인생은 고통스럽지만 그 속에서 즐거움을 찾아야 한다. 할리우드의 전설적인 배우 더스틴 호프먼이 남긴 이 말은 우리 삶의 본질을 꿰뚫는다. 우리는 종종 고통을 피하려고만 한다. 고통이 없는 삶을 꿈꾼다. 하지만 그것은 불가능하다. 인생은 원래 고통스럽기 때문이다. 더스틴 호프먼은 167cm의 작은 키에 평범한 외모를 가진 배우였다. 1960년대 할리우드는 잘생긴 남자 주인공을 원했다. 오디션장에서 그는 수없이 거절당했다. 너무 작다, 너무 못생겼다, 주인공 이미지가 아니다. 그는 30살이 될 때까지 무명 배우로 살았다. 생계를 위해 식당 종업원으로 일하고 틈틈이 오디션을 봤다. 거절은 일상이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고통스러운 현실 속에서도 연기에 대한 즐거움을 잃지 않았다. 무대에 서는 순간만큼은 행복했다. 1967년 30살의 더스틴 호프먼에게 기회가 왔다. 졸업이라는 영화의 주인공 역할이었다. 감독은 평범하고 불안해 보이는 청년이 필요했다. 완벽한 외모의 배우가 아니라 진짜 같은 배우를 원했다. 그렇게 더스틴 호프먼은 주인공이 되었다. 졸업은 대성공이었다. 하지만 그의 도전은 끝나지 않았다. 그는 크레이머 대 크레이머에서 이혼 후 아이를 키우는 아버지를 연기했다. 레인맨에서는 자폐 장애를 가진 형을 연기했다. 매번 그는 역할에 완전히 몰입했다. 그는 연기를 위해 끊임없이 고통스러운 과정을 거쳤다. 역할을 이해하기 위해 수개월을 연구했다. 자폐 장애인들과 함께 생활하며 그들의 움직임과 말투를 익혔다. 완벽한 연기를 위해 자신을 극한까지 몰아붙였다. 그 결과 그는 아카데미 남우주연상을 2번 수상했다. 골든 글로브는 6번이나 받았다. 작은 키와 평범한 외모의 배우가 할리우드 최고의 배우가 된 것이다. 하지만 그의 성공 뒤에는 수많은 고통이 있었다. 거절의 고통, 가난의 고통, 자기 의심의 고통. 그는 그 고통을 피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 속에서 연기라는 즐거움을 찾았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다. 고통은 피할 수 없다. 일에서 오는 고통, 관계에서 오는 고통, 실패에서 오는 고통. 누구나 겪는다. 중요한 것은 그 고통을 어떻게 대하느냐다. 고통만 바라보면 우리는 무너진다. 하지만 고통 속에서 작은 즐거움을 찾을 수 있다면 우리는 견딜 수 있다. 더 나아가 그 고통을 성장의 기회로 만들 수 있다. 더스틴 호프먼은 거절당하는 고통 속에서 연기를 더욱 갈고 닦았다. 가난한 시절의 고통 속에서 인간에 대한 깊은 이해를 얻었다. 그 모든 고통이 결국 그를 위대한 배우로 만들었다. 고통을 즐거움으로 바꾸는 것은 쉽지 않다. 하지만 고통 속에서 작은 의미를 찾는 것은 가능하다. 힘든 일을 하면서도 배우는 즐거움을 느낄 수 있다. 실패를 경험하면서도 성장하는 기쁨을 발견할 수 있다. 인생은 원래 고통스럽다.
그것을 인정하는 순간 오히려 자유로워진다. 고통 없는 삶을 기대하지 않으면 고통이 와도 덜 놀란다. 고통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면 그 속에서 즐거움을 찾을 여유가 생긴다. 더스틴 호프먼은 오늘도 연기를 한다. 80대가 넘은 나이에도 여전히 새로운 역할에 도전한다. 그에게 연기는 고통이면서 동시에 즐거움이다. 그는 평생 그 균형을 유지하며 살아왔다. 당신의 삶은 지금 고통스러운가? 그렇다면 당신은 정상이다. 인생은 원래 고통스럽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 고통 속에서 무엇을 찾을 것인가? 절망만 볼 것인가? 아니면 작은 즐거움을 발견할 것인가? 선택은 당신의 몫이다. 하지만 기억해야 한다. 고통은 피할 수 없지만 그 속에서 의미를 찾는 것은 가능하다. 고통을 견디는 힘은 그 속에서 즐거움을 발견하는 능력에서 나온다. 인생은 고통스럽지만 그 속에서 즐거움을 찾아야 한다. 이것은 단순한 조언이 아니다. 이것은 삶을 살아가는 방법이다. 고통과 즐거움 사이에서 균형을 잡는 사람만이 진정으로 인생을 살아낸다.